중년의 권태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어려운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에너지를 찾는 것이에요. 첫째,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찾아보세요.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당신의 자아 발견을 도와줄 거예요. 둘째, 운동이나 활동을 통해 건강을 챙기세요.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면 마음도 자유롭고 건강도 유지할 수 있어요. 셋째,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하세요. 사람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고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넷째, 마음의 휴식을 취하세요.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마음을 정화해 보세요. 다섯째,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 좋아하는 취미를 하며 스스로에게 집중해 보세요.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 중년의 권태기를 극복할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해나가면 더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함께 극복하는 우리의 노력을 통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중년의 권태기도 이겨낼 수 있어요. 함께해요. 중년의 권태기 극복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가져가세요. 변화는 조금씩 일어날 것이고 그 변화가 당신을 향한 긍정적인 태도와 에너지를 가져다 줄 거예요. 지금부터 새로운 시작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 보세요. 중년의 권태기를 극복하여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반짝거리고 있답니다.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믿고 도전해보세요. 함께라면 더 강해질 수 있을 거예요. 모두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